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신의 이야기 제칠 화 윤주용 구독자님의 영상이고요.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 저의 팀장님이셨던 윤주용 부장님의 송어낚시 영상입니다. 지금은 현직에서 물러나셨지만 여전히 제가 참 좋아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이고요. 가끔 이렇게 낚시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그럼 윤주용 구독자님의 송어낚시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.
이게 일 번, 이게 노란 패턴이 있고 주황 패턴.
예.
이게 이 둘 중에 하나가 항상 top이야.
다른 거죠?
색깔이 약간 다르지. 그 다음에 이거 검정색, 색깔만 다른 거.
예.
얘하고 얘는 그날그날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어.
이거에 쓰시는 지그 헤드는 제일 많이
삼십이분의 일을 제일 많이 쓰고, 이 자체 웜이 무겁기 때문에 캐스팅도 자-, 멀리 되고 그래. 십육분의 일, 삼십이분의 일, 그, 그 두 가지를 많이 쓰지. 거기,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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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야, 이야, 아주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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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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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좀 뛰어봐. 옳지, 옳지.
아, 나이스.
아,
저 그 채비로 진짜 딱 한, 한 번 잡아봤거든요. 한 마리.
이걸로
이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거.
액션이지.
고기의 핵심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이거 달달달 하는 거.
예, 저도 이제 송어 안 나오면 지금도 한 번씩 달고 하거든요.
응.
침도 없고 달달달 거린다는 거예요. 그 횟수랑 또 릴링 속도를
액션이 항상 똑같은 게 아니야. 어떤 날은 바닥에 앉혀서 살살 끌었을 때가 잘 될 때가 있고, 어떤 날은 중층에서. 낚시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똑같은 미끼를 써도 사람에 따라 다르거든. 위아래도 흔들다가 팔 아프면 좌우로 하고. <laughs> 릴링 속도 그렇게 계산 안 하는데. 아, 라인을 많이 보지. 라인을 보고 수심이 깊으면 조금 천천히 하는데, 수심이 얕은 데서는 습관적으로 빨라지더라고.
그걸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매력, 루어 낚시의 매력이라기보다 낚시 그 자체의 매력이지. 개인의 차이지만 낚시를 하면 무언가에 집중할 수가 있잖아. 그거에, 그게 가장 큰 매력이지. 다른 잡생각을 다 잊어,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. 사실 고기를 많이 잡고 조금 잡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.
아, 부장님 언제부터 하셨어요?
글쎄, 언제부터인지 기억이 안 나네.
그쵸, 너무 오래돼가지고.
너무 오래돼가지고 한 삼십 년 했나?
부장님 낚시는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
걸어 다닐 수 있는 데까지.
그렇게 지속할 수 있는 부장님만의 뭐 팁?
낚시를 시작할 때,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. 그냥 단순히 고기를 잡기 위해서 하는, 하는 거라면 금방 지칠 거고, 안 잡히면 금방 짜증나니까 진짜 맛을 알면 쉽게 지치거나 뭐 그럴 일이 없겠지. 어떤 사람들 가보면 옆에 낚시 잘하는 사람 채비를 어떤 걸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물어보고 그러는데 난 절대 안 그래. 그냥 그냥 내가 하던 대로. 운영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같은 채비를 가지고 해도 서로 다르거든. 조과가 다르거든. 마치 그냥 그것만 쓰면 다 되는 줄 아는데 낚시는 그게 아니거든.
근데 부장님하고 저하고 약간 성향이 좀 비슷해요. 낚시 성향. 나이스. 자동 릴리즈.
아하.
Nice, nice.
아, 이거 못 잡았어.
아, 아, 재밌다. 와, 얘는 엄청 센데? 아주 요번에 얘는 세게 그냥 팍 치는데 아주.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바라고, 지금 내가 오늘 컨디션이 최상은 아니야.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햇빛에 좀 쪼이면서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몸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. 하여튼 즐거운 시간이었고, 앞으로 당나귀TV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응원을 많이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